정 떨어지고 어떻게 보면 폭발을 해요.
<laughs>
네네.
어떤 태도를 취했어야 할까? 이 신혜를 보면서.
이게 제가 그냥 하나님 입장이 돼볼게요.
맞아요. 예, 그 옆에 있어주는 캐릭터는 유일하게 종찬이죠. 신혜의 고통의 시즌 2로 넘어가는데요. 영화의 스토리상으로.
음,
신혜가 그러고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공동체 사람들이 오히려 주변 사람들은 은혜를 받아요. 저 살인자가 하나님을 믿게 됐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구역 모임을 하고 사실 거기서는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신혜를 안아주고 함께 해주려고 그러고 그 집에 가서 기도 모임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신혜도 그 안에서 뭔가를 좀 뭘 혼란스럽긴 하지만 극복해 보려고 하는데 신혜가 진짜 틀어지는 그 타이밍이 있어요.
뭐였지?
집에서 구역 모임을 하는데
음.
음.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이 막 여기서 기도하고 있고 혼자서 부엌에서 쭈그려 앉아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폭발을 해요. 어? 하나님이 그 남자를 용서하신 부당함에 대해서 막 얘기하면서 내가 용서하기 전에 어떻게 하나님이 먼저 그를 용서할 수 있냐고. 내가 이렇게 괴로운데 사랑받고 용서와 구원을 받았다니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고 막 울부짖어요.
네.
또 막 삿대질하고 화를 낸다고 좀 하나님 뭐라고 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그냥 하나님 입장이
음.
맞아요. 예, 그럴 거예요.
돼볼게요. 저는 하나님이 그러실 것 같아요. 야, 나 용서 안 했어. 쟤가 괜히 그러는 거야. 아니, 진짜 그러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죠?
음.
아니, 너는 뭐, 그걸 왜 네가 얘 말 듣고, 너 왜 나를 믿지? 왜 쟤 말을 믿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네네. 네, 네, 네.
진짜로.
여기서부터 이제 신혜가 뒤틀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돌도 던지고 기도하는데 막 별의별 짓을 다 하는 거죠.
네. 네네네네네네.
정말 그때부터는 막 삿대질하고 씨름하기 시작하는데 이때 이 크리스천과 모임과 목회자분들이 어떤 태도를 취했어야 할까?
네, 네, 네.
이 신혜를 보면서.
곁에 있어주는 거죠. 하나님은 훨씬 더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의 힘을 저는 하나님이 믿는다고 생각해요. 시간이 흐르면 괜찮아질 거라고 할 때 그걸 굉장히 비신앙적이라고 생각하는데 한편으로는 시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거든요.
그렇죠.
그럼 그 시간의 힘 속에서 하나님이 서서히 그 사람을 치유해 나가는 과정을 우리가 존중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믿음이라고 하면 갑자기 시간은 없어져 버리고 갑자기 한 번에 막 기쁨이 솟고 치유가 되고 이렇게 되는 것만을 믿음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허락한 시간의 힘 속에서 서서히 회복하면서 신의 때, 인생의 신의 때에서 용서를 해도 되는 거죠.
음. 네네.
근데 보통 우리가 이거를 어떤 교리화된 언어로 빨리 가져와서 용서를 해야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진다라고 설정하는 것 자체 안에서 자꾸 트러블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겉과 속이 어떻게 보면 다른 밀양 사람들의 모습이 좀 드러나기도 하는데, 겉으로는 친절하게 웃고 있지만 미용실에서 이렇게 신의 뒷담화를 하는 장면도 나오고, 그리고 신혜의 고통을 그 누구도 정말 같은 마음으로 공감해 주지는 않죠. 옆에 있어주는 캐릭터는 유일하게 종찬이죠. 근데 재밌는 게 처음에 그 동생이 찾아오잖아요. 신의 동생이 집에 왔을 때 <laughs> 가지 바래다 주는데 동생이 그러잖아. 당신은 절대 우리 누나 스타일이 아니다.
음.
우리 누나 취향이 아니다.
<laughs>
빨리 꿈 깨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종찬을 통해서 어떤 모습을 표현하고 싶었을까요?
저는 그 종찬을 보면서 사람이 변하는 거구나. 초반에 종찬은 정말로 신혜를 꼬시고 싶었던 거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어떻게 한번 데이트라도 해볼까?
예. 정말로 그런 마음이 있었고, 그래서 교회도 갔던 거죠.
음,
그런데 어느 시점에서 신혜는 더 이상 교회를 안 다니고 있는데, 종찬은 여전히 교회를 계속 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외연적인 행동보다 저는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 중에 하나가 초반에 송강호였다라면 신혜의 유혹에 금방 넘어갔을 거예요.
음,
근데 후반부에는 도리어 신혜가 유혹할 때 화를 내요.
그렇죠. 화를 내죠.
음,
그건 뭐냐면 송강호가 초반하고 좀 달라졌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송강호 씨가 얘기한 종찬이라는 인물이 확실하게 믿음을 가졌다고 봐요. 마지막에. 왜냐하면 이미 내가 꼬드기려고 했었던 그 신혜라는 인물이 교회를 안 나가면 내가 그녀에게 부합하게 행동하려면 내가 안 나가야지.
같이 안 나가구나.
안 나가도 되는 게 아니고 안 나가야 맞는 거죠.
음, 음,
근데 그는 굳이 가고 있어요. 진짜 그리스도의 모습은 정말 오묘하고 은밀하게 은혜로 역사하시는 그 모습이 바로 이 종찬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투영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봤어요.
저희 청년 때 배우자 찾는 기도 많이 드리잖아요.
음,
꼭 믿는 사람이어야 해요? 이렇게 물어보면 목사님이 굉장히 지혜로운 대답을 저희한테 하셨는데요. 믿지 않아도 돼요.
음,
그 사람의 마음밭이 중요해요.
음,
믿음은 나중에 결혼하면 자매님이 전도하세요.
음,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마음밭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원래부터 이 사람은 되게 속물이에요.
맞아.
그래서 대사에 보면 신혜가 아우 속물이에요.
음, 음,
웃으면서 그렇게 대놓고 얘기하고 너무 현실적이고 처음에 아들이 유괴를 당해서 없어졌을 때 김 사장을 찾아가요.
음.
신혜가 미쳐가지고 막 길거리에서 거기서 노래방 기계 <laughs> 들어보고
그렇죠. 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솔직히 정 떨어지고 어떻게 보면 고통을 공감해주지도 못해요.
음,
고통에서 있는데 데이트하자고 그랬다고 좋아서 거울 앞에서 막 꾸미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근데 신혜는 거기서 고통으로 무너져 죽어가는데 공감 못해요.
음,
그런데 끝까지 충성되고 헌신된 마음으로 이 사람의 옆에 있어준다는 게 저는 아, 이 남자, 이 속물인 이 남자의 고결한 영혼을 보여줘 드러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저는 좀 삭개오 같은 인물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맞다, 맞다. 그렇게
그러니까 주님이 삭개오를 찾아가셔서 축복하시잖아요.
성경에서 비유하자면 삭개오 같은 인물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laughs> 그렇죠.
저는 정말 이 장면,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이 너무너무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밀양이라는 제목이 의미하는 게 한 가지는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입체적이고 열려있고 이 제목이 정말 많은 메타포가 있는데.
음,
저는 신혜가 회복될 거라는 희망을 너무 많이 봤어요. 거기서. 사인들이 영화에 굉장히 많은데, 근데 뒤에 가서 보면은 우연히 머리를 자르러 갔는데 그 머리를 자르는 여자가 내 아들의 유괴범의 딸이에요.
그렇죠.
그래갖고 이제 그 여자가 머리를 깎아요. 근데 위선적인 과거의 상태였다면 거기서 그냥 끝까지 가만히 있고 참고 머리를 깎고 나왔을 텐데 거기서 못 참고 그렇잖아요.
음,
내 아들의 유괴범에 지금 딸이 내 머리를 자르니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뛰쳐나오고.
중간에 이제 박차고 나와버려. 그러니까 결국은 최소한 위선은 날아간 거예요, 그녀한테서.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회복된 거야. 이제는 주님이 그 상태로 가면은 저는 회복해 주실 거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어요. 근데 거기에 상징적으로 나오는 사건이 이 밀양이라는 동네에서 가서 그런 얘기를 신혜가 맨 영화 초반에 그러거든요. 그 옷가게인가 어느 가게 가갖고 그 인테리어 좀 색깔 우중충하니까 밝은 색으로 바꿨으면 좋겠어요 하는데 그 여자가 콧방구도 안 끼고 그러거든.
인테리어 바꾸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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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웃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 여자가 저 신혜가 자살 기도했다가 병원에서 나와서 다시 만났을 때 인테리어를 바꿨다고 했거든요. 절대 인테리어 안 바꿀 것 같은 그 여자가 신혜의 말을 듣고 바꾸기로 했거든요.
음,
그것처럼 신혜의 인생도 결국은 바뀌고 회복되고 저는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라고 봐요.
음.
뭐 그게 꼭 신혜가 마지막에 교회 앞에 가서 이렇게 십자가를 바라봐야만 그게 훌륭한 기독교 영화가 되는 건가요?
그럼요, 그럼요.
아니죠.
그렇죠.
저도 이제 자기 머리를 자기가 자른다는 건 뭐 다 아시겠지만 그런 상징이겠죠. 누군가에게 대체시켜서 서둘러서 했던 것들이 아닌 이제는 내가 그걸 뭐 흔히 얘기해서 인본주의적으로 이제 신이 없는 인간이 이걸로 또 상징으로 볼 수 있겠지만 또 다른 편에서는 하나님은 인간이 인간의 몫을 감당해내는 걸 또 그가 하면서 은혜를 주시는 거지 인간의 책임이 다 방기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 아픔에 진짜로 직면을 하는 가운데서 이제 자기 걸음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것들이 첫 번째 이제
네.
네.
와닿았었고, 그러면서 이제 왜 영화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 아, 이 세상에 신혜 같은 사람이 정말 많겠구나.
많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너무 많이 지나치고 있겠구나. 오늘도 무심하게 지나치고 있겠구나 하는 그런 것들에서 좀 여러 가지 복합적인.
네. 가장 아름다운 대사가 저는 그 대사가 이렇게 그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영화가 좀 어렵고 감독의 의도한 마지막 장면이라면 뭔가 어떤 되게 상징적인 대사들이 나올 텐데 그게 정말 순간 깨달아져서 막 울컥하는 경험들이 있잖아요. 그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떤 거였냐면 송강호가 제가 이걸 거울을 들고 있어도 되겠지? 라고 얘기하는 그 대사에 저는 울컥했어요. 이 거울을 들고 있는 김 사장, 그 햇빛이 비치고 있죠. 그 밀양의 햇빛이 비치고 있고 신혜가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직면하도록 도와주는 거울을 들고 있고 이 너무나도 현실적인 인물인 김 사장이. 그러니까 그냥 어떤 보이지 않는 세계에 막연하고 어떤 그런 게 아니라 곁에 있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속물적인 인물이지만 늘 내게 곁에 있어줬던 그 사람이 거울을 들고 있어주고 두 사람을 감싸는 햇빛이라는 게 저는 그 마당에서 거기서 이건 정말 감독이 물론 크리스천 아니지만 신에 대한 혹은 보이지 않는 세상에 대한 그 일반적인 은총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구나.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이런 세팅을 하지 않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laughs> 마지막 장면을
그게 영화 마지막 장면이에요. 마지막 커트죠.
너무 은혜로웠어요.
네.
너무 은혜로웠어요.
근데 그게 그냥 단지 마당이 아니에요. 거기 보면은 그 백그라운드에 물론 머리카락이 날아가는 게 뭐야, 날아가는 게 보이고 거기 지저분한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쓰레기 같은 뭐 이렇게 낡은 저 이미 쓴 뭐 플라스틱 저기 뭐야 그 병 같은 게
네. 다 날라가고.
네.
있으니까 결국 하나님이 어디를 그 빛으로 비추시느냐, 가장 그 우리가 가지 않을 거라고 빛이 가지 않을 거라고 하는 어떤 세상의 밑바닥 제일 좀 더러운 곳 그런 데를 비추는 거예요, 주님이.
그런데 거기 햇빛이 비치는. 네. <gasps> 그러네요. 그게 가장 라스트 컷이었습니다.
그게 주님이. 그러니까 우리 세상은 밝은 곳 조명하잖아요. 아름다운 곳 거기 집중하고요.
음,
하나님 그렇지 않으시다는 거죠. 어디 구석 그 신해처럼 그냥 전혀 이름 없이 그러나 너무 큰 어떤 고통의 짐을 지고 신음하는 그런 사람들 집중한다라는 그런 느낌.
그렇죠. 그 상처. 영화를 통해서 참 저희 크리스천이 묵상하고 성찰할 거리들이 굉장히 많은 영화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한번 다시 보시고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은 저희가 고통을 겪을 때 굉장히 큰 범위로 저희를 안아주신다라는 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비밀의 영역이지만 밀양처럼 저희를 은근하게 비추고 계신 주님의 사랑이 있다라는 걸 잊지 말고 여러분 또 보낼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음.
저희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뵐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